아, 저는요, 그, 방지턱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요. 방지턱이 너무, 뭐, 규격대로 했겠지만 너무 바짝바짝 붙어 있는 경우도 많고요. 또 좀 넓게, 폭을 좀 넓게 해서 좀 이 턱이 좀 완화됐으면 좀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. 좀 도와주십시오.
그 턱, 방지턱은 규정대로 해놓은 거 아닌가?
기존대로 하는데도 이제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예.
근데 짧게 하는 경우, 좀 폭을 넓게 하는 경우.
폭을 넓게 해서 이렇게 하는 방법, 그 돈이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거겠죠?
예, 예. 아이, 돈 많이 들어가도 해줘야죠. 안전을 위해서요.
<laughs> 근데 그 하여튼 그 시설은 그 의견을 받아가지고, 응?
예.
근데 우리 저 어르신들의 안전을 최대한 지킬 수 있도록 더 촘촘하게 하려면 더 촘촘하게 해야 돼요.
너무 촘촘한데 너무 불편해요.
그 불편해서 저 차를 운전 안 하도록 해야 돼요.
오십 미터 정도.
그래야 차 때문에 사, 사람이 안 돌아가시지. 인원 하나 여기 전입시키려고 할 게 아니라 여기 계신 분이 안 돌아가시게 해야 돼요.
저기 저
아니, 방지턱이 너무 많아가지고요. 완전 한 오십 미터 정도, 세 개 정도 있는 곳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게 너무 많잖아요.
아, 그거는, 그건 노인보호구역이기 때문에 그래요.
예, 주유소, 거기 노인은 아무도 안 사는데요?
노인, 노인보호구역.
잠깐만
아, 그러니까 우리 어딘지 얘기해 주시면,
정산 주유소 앞에요.
먼저 농사가
음, 알겠다.
하여튼 말씀하시는 데를 점검해봐.
예.
예.
점검해보고요.
이게 제가 이제 어르신들을 이렇게 여러 번 만나러 가보니까 어떤 어르신들은 방지턱을 더 만들어 달라. 왜 지방도 군도에는 어차피 시설군은 저희 국도요직이 아니지 않습니까? 자치단체지 않습니까? 알겠습니다. 라고 어디를 가면 있는 방지턱 없애달라. 그러니까 중간에서 그러니까 주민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건데 아직까지는 여기가 뭐 좀 그 사고가 많이 좀 있고 그러니까 특히 그 큰 차들이 큰 차들이 좀 많이 달립니다. 그래서 저희가 지금 큰 화물차 업주들이나 그 공사 현장 가가지고 주민들 민원 얘기하면서 지금 천천히 달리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방지턱 문제는 이게 어느 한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전체 의견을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게 해서 그게 우리 저 전속 권한이 아니고 그 자치단체하고
네, 맞습니다.
아 우리 저희가 우리 우리 선배
예, 의논해서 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
아니, 제가 제안을 몇 번 했는데 그게 안 고쳐지더라고요.
네.
우리 그래.
그러니까 안 고쳐질 때는 안 고쳐져야 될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. 그때는 내가 좀 천천히 가야 돼요.
아, 천천히는 다니죠.
예.
맨날 다니는 사람 상관없어요. 근데 어쩌다 한 번씩 오시는 분들이
그 사람들은 걱정하지 마세요. 어쩌다 한 번 오는 사람은 천천히 가야 돼요. 빨리 가고 돼요.
어쩌다 한 번 오시는 분이 안전하게 지나가셔야죠.
저기 저 저기 잘 물어봐요. 보지 걔네 보지 못하죠.
근데 지금 그 예를 들어서 그 얘기가 통하려면 그 온 사람이 방지턱 때문에 전복해서 뭐 사고가 났다든지 거기에서 턱 걸려가지고 핸들을 잘못 틀어서 사고가 났다든지 그 사고보다는 하여튼 과속으로 치여서 돌아가시는 분이 많기 때문에 하여튼 지금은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조금 방향을 틀기는 쉽지는 않아요. 왜냐하면 우리 어르신들, 어르신들 목숨을 지켜야 되는 게 제 책무이기 때문에.
서장님하고 잘 상의하겠습니다.
청장님이 늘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게 저희가 작년에 삼천칠백칠십칠 명이 전국에서 돌아가셨거든요, 교통사고로. 근데 충남이 삼백칠십칠 명이에요. 그러니까 충남이 십 퍼센트를 차지하잖아요.
그 중에 여기가 몇 분 돌아가셨어요?
열두 명 돌아가셨어요.
응?
청양이 작년에 많았어요.
열두 명. 작년에 조금 많이 돌아가셨어요.
교통사고.
청양이 그러면 인구 대비로
인구 대비로는 세 명 돌아가셔야 돼요.
그렇지.
근데 많이 돌아가셨어요.
세 분 돌아가셔야 되는데 열두 분 돌아가셨으면 아홉 명이 오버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인구를 아홉 명 어디서 빌려올 생각하지 말고 안 돌아가시게 하면 인구가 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경찰은 달리 어떻게 늘려드릴 방법은 없고 안 돌아가시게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그 부분에 하여튼 점검은 다시 한번 해보고요. 해봐서 그것이 그 지역 여러 환경상 타당하다고 그러면 우리 주민들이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그 시설을 개선해야 되고. 어? 소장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지?
알겠습니다.
같이 그렇게 우리 저 그 군에서도 같이 그렇게 연구를 하시자. 그 어느 과장님 담당이신가요?
예.
아니요, 건설과인데
건설도시과에서 추진하는데요.
네.
그게 그 건설부 그 표준 그 기준이 있어갖고 그것을 좀 적게 한다고 하면은 나중에 사고 났을 때 책임은 저희한테 떨어지거든요.
손해배상 청구나 뭐 이런 게 오기 때문에.
그래서 저희가 그 기준을 맞춰서 하는데 그 민원이 자꾸 들어와갖고 이것 좀 해달라고 하면 안 해줄 수도 없고 그래서 저도 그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십 미터, 폭이 십 미터.
같이 하겠습니다.
그래서 그것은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. 이제 이 주민 자치 시대잖아요. 자치, 주민 자치는 이 주민이 선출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행정을 한다고 해서 자치가 아니고 주민들이 연구하고 참여한다 자치예요. 그러니까 주민들이 연구하고 참여해서 요구를 하면 법도 바뀌어요. 근데 그 뜻이 어디에 있느냐를 우리가 이 찾아봐야 되는데 그것을 이제 우리 행정관청에서 일, 일괄적으로, 일률적으로, 일방적으로 이렇게 할 문제가 아니라 주민들이 그런 뜻들을 한번 모아봐서요. 거기에 따라서 타당한 방안을 찾아서 어, 같이 노력해 나가는 그런 방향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.